꾼을 찾아 도착한 곳은 서울시 서초구. 여기 영양에 대한 새로운 아이디어를 선보이는 꾼이 있다고 하는데 안으로 들어가니 보이는 것은 익숙한 카페의 풍경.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들과 우와, 제대로 구워낸 먹음직스러운 빵까지? 그럼 카페를 운영하는 꾼인가 봤더니
피디님, 이쪽이에요.
제작진을 부르는 쪽을 보니 어? 약사 가운을 입고 계신 꾼이 있네요.
여기 카페가 아니었어요?
네, 여기 카페가 맞고요. 카페이기도 하지만 사실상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이쪽에 있습니다.
아, 아 저거예요?
네, 저희는 건강기능식품 매장이에요. 네, 그리고 카페도 함께 운영하고 있는 복합 매장입니다.
진열된 제품을 살펴보니 어? 비타민이나 영양제 같은데 꾼이 선보이는 건 그보다 한 단계 넘어서는 거랍니다.
각 개인의 그 니즈에 따라서 맞춰드리는 개인 맞춤형 건강기능식품입니다.
개인 영양지수를 알아야 건강이 보인다. 건강기능식품도 맞춤형 시대 박주연 대표. 식품영양학 박사로 지난 삼십 년 동안 영양에 대한 공부와 연구를 이어온 오늘의 꾼. 학계에서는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을 정도로 여러 업적을 세운 인물이기도 한데요. 흔히 들어온 영양지수를 만든 장본인이라고 합니다.
영양지수는요, 한국인의 식생활을 굉장히 간편하게 평가할 수 있는 평가 도구예요. 한국영양학회하고 함께 영양지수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허 등록을 했고요.
영양지수 개발 연구에 대한 특허와 각종 표창, 공로상으로 학계 권위자로 인정받는 꾼이 선보인 건 바로 개인을 위한 맞춤형 건강기능식품. 오랫동안 꾼이 꿈꿔온 것이라고요.
건강기능식품은 그 개인의 니즈에 따라서 정확하게 맞춰야지 가장 그 효과가 큰데요. 삼십 년 영양학 공부를 하면서 너무나 꼭 해보고 싶고 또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맞춤형 건강기능식품을 만들게 됐습니다.
건강 상태에 따라 개개인에게 부족한 영양소는 천차만별. 정말로 내 몸에 필요한 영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한 건데요. 그래서 오랜 연구 끝에 이 맞춤형 건강기능식품을 개발하게 됐다고 하네요.
개인 맞춤 그 영양 사업이라는 것은 사실은 전 세계적인 트렌드예요. 미국, 영국 이런 선진국에서 먼저 어, 소비자의 니즈를 정확하게 맞춘 그런 개인 맞춤형 제품들이 출시가 돼서 나오고 있어요.
개개인에게 특화된 제품이다 보니 본인의 이름을 넣는 것은 물론 필요한 영양만 썩썩! 좋은 원료와 성분으로 제조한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을 위한 영양제가 된답니다.
사실 건강하다고 해도 먹기가 참 귀찮아요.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맞습니다. 하루에 한 포로 간편하게 하루 영양을 챙길 수 있는 그러한 제품이고요. 편리하기도 하지만은 가장 건강에 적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렇다면 맞춤형 건강기능식품은 어떻게 탄생할까요? 제조하기에 앞서 철저한 측정과 분석, 그리고 전문적인 상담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여기는 어떻게 알고 찾아오시게 됐어요?
평소에 건강에 되게 관심이 많은데 개인 맞춤 영양제가 있다고 해서 상담받으러 찾아왔습니다.
자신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찾기 위해 먼저 현재 몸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인바디 체크가 진행됩니다. 체중뿐만 아니라 정밀 분석으로 체내 성분 파악까지 끝나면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그 다음 진행하는 것이 바로 문진표. 약 사십여 개의 문항을 풀게 된다고 하네요.
현재 지금 어, 드시고 계시는 어떠한 뭐 다른 영양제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상호작용이 있을 만한 다른 어떠한 섭취하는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저희가 어, 여쭙고 있어요.
영양 섭취 상태에 대해 알 수 있도록 특별히 제작된 문진표 작성까지 마무리되고 본격적으로 상담에 들어가나 했더니, 아니 아니 이건 다 뭔가요? 아이들 소꿉놀이 같은 식품 모형들이 있네요.
이 식품 모형인데요. 보통 몇 칼로리를 밥 반 공기 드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그게 얼마큼인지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모형을 보여드리면 훨씬 더 이해도가 높기 때문에 저희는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잘 먹는 것이 건강의 첫 번째 비결. 올바른 식생활 습관을 알려주기 위해 임상영양사의 전문적인 상담도 함께 이루어집니다. 이제 필요한 영양 성분에 따라 제품을 추천하고 선택하면 모든 과정은 끝!
온라인 상담으로 나중에는 이제 가능할 수 있는 방향으로까지 가면 소비자들이 편하게 제품 추천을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아요.
이제 글로벌 기업 공장의 까다로운 관리, 제조, 검수 과정을 통해 제품이 만들어져 배송받게 된다고 하네요. 그런가 하면 한국인들을 위한 건강기능식품도 선보이고 있다는 꾼.
한국인의 평균 니즈에 맞춘 어, 기성 맞춤형 건강기능식품이고요. 제품 구성은 종합 비타민 무기질, 오메가쓰리, 루테인, 모든 세포에 조효소로 작용을 하고 있는 코엔자임 큐텐이 들어간 제품입니다.
현대인들이 필요한 영양을 쉽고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제품 개발과 연구를 해온 결과 제품에 대한 좋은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니 참 뿌듯하시겠어요.
사무실로 전화가 와서 제품 이거 왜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들었냐고 이렇게 말씀을 딱 꺼내셔가지고 어, 진짜 너무너무 기뻤어요.
지금까지의 모든 과정이 결코 수월하지만은 않았지만 끈기 있게 연구를 계속할 수 있었던 건 바로 영양학 전문가로서 가지고 있는 철학 때문이었다고 말하는 꾼.
배워서 남 주자. 제가 아는 게 있으면은 그걸 최대한 많이 쉐어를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예, 알리고, 제가 아는 만큼 건강기능식품을 잘 만들어서 소비자들한테 많이 예, 드실 수 있게끔 하는 게 저의 철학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활력 넘치는 건강한 삶을 위해 개인 맞춤 영양 전문가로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꾼의 자신감이 느껴지네요.
영양학 박사, 임상 영양 선생님들 초청해서 강의를 해보는 게 하나 제 소망이고요. K-웰스 해서 어, 우리나라의 그 좋은 건강기능식품이 해외로 많이 수출이 되게 하는, 하면 좋겠습니다. 그게 저의 이제 꿈입니다.
앞으로 꾼을 통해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건강을 지켜나갈 수 있는 날을 응원합니다.